한국 시간 지난 월요일 새벽 김민재가 나폴리 홈 데뷔전을 가졌는데요. 완벽한 수비는 물론 코너킥 상황에서 멋진 헤딩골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이러한 김민재의 활약에 평소 한국 축구 선수들의 활약을 부러워하던 일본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아스날에서 뛰는 토미야스와 김민재를 비교하며 난리인데요. 옆나라 일본의 김민재 헤딩골 반응과 토미야스와의 비교 반응을 잇잇슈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토미야스는 일본을 대표하는 수비수입니다. 나이는 김민재 선수보다 2살 어린 젊은 선수이고 주 포지션은 라이트백을 주로 보지만 센터백도 가능한 실력 있는 선수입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며 아시아 축구 선수의 대표적인 인물이 되며 일본인들이 이를 많이 부러워했는데요. 토미야스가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하자 다음 아시아 대표 선수는 토미야스가 될 것이라며 많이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실력에 비해 너무 부상이 잦아서 아직까지는 큰 활약이 없지요. 반면 우리 김민재 선수는 이탈리아 리그에 입성해 홈 데뷔전에서 최고의 활약으로 팀 내 최고 평점을 받았으며 헤딩으로 홈 데뷔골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수비 축구의 본고장이라는 이탈리아에서 이러한 높은 평점은 김민재의 클래스가 예사롭지 않다는 반증인데요. 이러한 김민재 선수의 활약에 일본 축구 팬들이 재미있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미야스하고 꽤 큰 차이가 벌어진 것 같아. 손흥민 다음은 김민재인가 봐. 역시 아시아 넘버원 수비수야. 챔피언스리그 클럽에서 선발 출장에 골을 넣은 민재 형님. 유로파리그에 출전하는 클럽에서 벤치에 엉덩이만 대우고 있는 쓰레기 토미야스. 누구야? 이 잔챙이는? 뭐, 지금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수비수야. 세계, 그 세계는 혹시 한국 아냐? 나폴리가 1위야. 이건 민재 형님 효과야. 난 이제 슬슬 한국인이 부러워. 너 일본인 아니지? 김치 냄새나. 쿨리발리 이상이다. 나폴리는 운이 좋아. 이탈리아 리그처럼 다 끝난 리그에서 골을 넣어봤자 크크. 지지난 시즌 요시다조차도 골을 넣은 리그잖아 크크. 와우, 민재 형님 벌써 골을 넣으셨군요. 경기 봤는데 정말 아시아 사람 맞아? 피지컬이 지나치게 강해. 한국 사람이잖아. 손흥민을 생각해봐. 혼혈이 아닌가 의심이 들 정도야. 토미야스의 골은 아직이야. 언제 따라잡는 거야? 요시다 마야를 넘어설까? 토미야스는 유로파리그 클럽에서 벤치야 크크. 역시 형님국은 달라. 우리 패전국 아우는 형님에게 배워야 할 점이 많아. 지금 김민재 칭찬하고 있는 놈들. 상대팀이 어떤 팀인지도 모르지? 괜히 그러는 거지? 놀라운 점은 너희의 신념의 힘이야. 때리면 때릴수록 한국 선수들은 더 활약해. 이강인도 어시스트를 했어. 근데 일본 선수들은 어디 간 거야? 역시 형님이야.
토미야스를 일본 축구의 새로운 스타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같은 포지션의 김민재라는 새로운 한국인 스타가 등장하니 매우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토미야스 선수도 김민재 선수만큼이나 실력 있는 선수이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올해 또 준수한 활약을 펼칠 것이 예상되기에 서로 라이벌 의식을 갖고 둘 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최고의 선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1등 수비수는 우리 김민재 선수이고 2등이 토미야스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조금 더 큰 건 사실입니다. 저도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이다 보니 우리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더 바라게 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